한번 또 촬영을 또 한번 해볼까요? Fx가 2의 x승에 저기 나 같으면 일단 x제곱을 앞으로 끌고 다니겠다.
일단 나오긴 나왔습니다.
X제곱에 그 다음에 ax 플러스 b 이렇게 돼 있고, 자, 이게 이제 어쨌든 간에 이제 이게 이제 그래프를 우리가 한번 좀 생각 한번 해봐야 되는데, 이게 x가 0일 때하고 x가 마이너스 a분의 b일 때, 지금 이게 x절편이죠.
AX 플러스 B요. 마이너스 A.
우리가 또 그래프 그리는 거, 단 a와 b는 0이 아닌 상수라는 말이 저기 있고, p하고 q는 지금 이제 서로서로인 자연수고, 그러니까 분명히 이제 a도 0이 아니고 b도 0이 아니다.
그렇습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이 생각을 우리가 할 수 당연히 얘는 0이 아닙니다. 0이 아니죠. 0이 아니죠.
네.
0 아닌 게 존재를 하고, 그 다음에 이게 x에다 0을 집어넣으면 이게 y절편이 0 집어넣으면, 아, 0이네.
0이요.
이게 뭐 또 뭘 지나? 0,0을 지나는 거 우리가 또 발견할 수 있고, 대칭성은 있겠어요, 이게?
예. 아니요, 없어요.
없죠? 대칭성 없죠?
불가능합니다.
대칭성 없죠? 그러면 두 번째, limit x가 무한대로 갈 때, x가 무한대로 갈 때, x가 무한대로 갈 때, Fx는 뭐가 되겠어?
무한대로 가죠. 당연히 무한대로 가죠.
아, 근데 조심해야 돼.
사실 A, B의 범위 때문에 문제긴 한데
A가 0,
근데 지금 여기서 우리가 A하고 A가 지금 양수인지 음수인지 좀 모른단 말이야, 지금.
둘의 부호가 같은지 다른지는 알 수 있어요. 왜냐면은 그 어딨냐 가 조건 때문에 알 수 있어요.
가조건 때문에.
모든 양수 t에 대해서 large MT랑 FT가 같대요.
일단은 이게 보시면 얘는 무한대가 돼. 얘도 무한대가 돼. 근데 문제는 얘가 무한대가 될 수도 있고 마이너스 무한대가 될 수도 있거든. 그러니까 얘는 이제 무한대 아니면 이게 무한대라는 것은 a가 양수일 때, 마이너스 무한대, a가 음수일 때 이렇게 되겠죠?
생각해보니까 A가 0, 무한대로 양수.
그 다음에 limit x가 마이너스 무한대로 갈 때 fx. 그럼 얘가 0으로 가죠? 이쪽은 다항함수죠?
네, 당연하죠.
저기 뭐 계속 얘기하지만 지수함수 0 가는 속도가 다항함수가 무한대 또는 마이너스 무한대 가는 속도 훨씬 빨라.
그쵸.
그러니까 얘는 0 되는 건 확실해. 근데 문제도 얘가 <laughs> 플러스 0이냐 마이너스 0이냐 이건 우리가 이제 알 수가 없어. 이것도 이제 A의 부호에 따라서 좀 달라지겠죠.
네.
그러면 우리가 처음에 A가 양수인 경우를 한번 생각하자 이거지. A가 양수인 경우.
근데 그거 가조건 이용하면 구할 수 있지 않나요?
그죠? A가 양수인 경우. 근데 보면 A가 양수.
A가 양수면
무한대로 가죠.
이게 지금 A가 양수면은 어쨌든 이쪽에서 시작해가지고 이쪽 끝이.
아,
근데 마이너스 a분의 b가 이게 마이너스, 문제는 이게 마이너스 a분의 b인데 얘가 왜 무조건 음수일까요?
아, 그거 무조건 음수예요. 그게 안 되면 가가 성립 안 돼요.
가가?
만약에 마이너스 a분의 b가 0보다 크게 되면요.
어, 어, 어.
오른쪽에 꺾이는 부분이 생기잖아요.
그렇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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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죠.
그럼 항상 가가 성립하지 않지 않아요?
어. 그럼 만약에 이제 이러면서 마이너스 a분의 b가
아, 그거 범위를 따져야 되는구나.
음수라고 하자 이거지. 음수라고 하면 이게 그래프가 어떻게 생기겠어? 한 요 정도쯤에 마이너스 a분의 b가 있을 거고 a가 양수니까 여기서 이렇게 쭉 올라갈 거고.
아, 접해요.
접하나?
0에서 하는 거니까 네.
x제곱이 있으니까 접해요.
아, x제곱이 있죠. x제곱이. x제곱이. 그러면 여기서 대략 이런 모습이 되겠네?
네.
이런 모습. 자, 그러면 이 상태에서 우리 가의 조건 한번 따지자. 이 마이너스 t부터 t까지, 마이너스 t부터 t까지 이게 최대값이 뭐다? ft다. 여기부터 여기까지 마이너스 t, t, ft. 이쪽은 t가 이쪽으로 가면 상관없는데 여기 증가가 여기보단 어떻게 될까? 이게 이쪽보다 더 가파르죠, 사실 직관적으로
가파요.
그쵸.
보면. 그럼 이건 된 것 같아. 이건 된 것 같아.
네.
근데 문제는 a가 음수일 때,
저건 그대로 음수라고 주시고.
마이너스 a분의 b도 그냥 음수라고 놔버리고, 그러면 이게 그래프가 대략 요렇게 돼서 요렇게 생길 거 아니야.
아, 내가 손가락 잘못했나? 네.
이렇게, 이렇게. 그러니까 여기가 이제 마이너스 a분의 b. 그러면 t부터 ft까지, 이 정도쯤에 마이너스 t가 있다고 쳐봐.
얘 안 되죠.
그럼 여기부터 이 정도의 t가 있는데, 쭉 근데 여기부터 여기까지 최대값은 ft가 아니고 f-t란 말이야. 그러니까 요거 안 된다는 얘기죠.
네.
요거 안 된다는 얘기죠. 요거 안 되죠. 이건 안 되겠네. 이건 안 되고. 그러면 좀 순서가 좀 바뀌었는데
아, 잠깐 저거 되나? 왜 안 돼, 안 돼, 안 돼.
이게 이거는 어떨까? 저 a가 양수고 마이너스 a분의 b도 얘도 양수인 경우.
0보다. 그러면은 f-t가 최대값이 돼요.
자, 이렇게 됐을 때, 여기가 0이고, 그 다음에 요 정도쯤에 마이너스 a분의 b가 있단 말이야.
저게 정확하게 뒤집히기 때문에. 네.
이게 양수라는 얘기. 그러면 저기 저 2의 x승의 x제곱에, 자, 그러면 a부터 b까지 이 ax 플러스 b가 얘가 양수면 마이너스 a분의 b가 양수다. 그 얘기는
B가 음수란 소리죠.
b가 음수란 소리죠.
네.
B가 뭐 당연히 뭐 b가 음수고 b가 음수고 b가 음수가 되고 b가 음수인데, 그러면 저기 0하고 마이너스 a분의 b 사이에 있는 숫자를 집어넣으면 y값이 뭐가 나오겠어?
어디랑 어디 사이요? A랑
요거하고 요거 사이는 집어넣으면
0보다 크죠.
0보다 큰가? 요 사이에 있는 게 마이너스 2a분의 b 정도 한번 요거 이 정도에 한 있다고 치자 이거죠.
0보다 작지 않아요?
마이너스 2a분의 b.
아, 0보다 작겠구나.
그러면 a 곱하기 마이너스 2a분의 b, 어차피 얘네들은 양수니까 우리가 신경을 쓸 필요 없고, a 곱하기 마이너스 2a분의 b 더하기 b가 될 텐데, 그러면 이걸 a를 곱하면
아, 그러니까 A는 그거 하나만 곱해야 돼요. B는 곱하면 안 돼요.
아니 x에 마이너스 2a분의 b가 들어갔다고.
그러니까요. B가 뒤에 더해주면 안 돼요. 다 전체에 뒤에 되죠. 그러니까 A 곱하는 게 마이너스 2a분의 B에만 곱해야 돼요.
얘만?
그래야 되는 거 아니에요? B, A, X에다가 그냥.
아니 선생님 얘기는 지금 이제 요거의 y값을 조사해 보려고 하는 건데.
그러니까요. 그러면은 A를 마이너스 2a분의 B에다 곱해야죠.
아, 네. 내가 여기 맞네. 그러면
어, 그럼 저기 음수네.
아, x에다가 마이너스 2분의 b 집어넣은 거야. X에다가. 그러면 얘가 마이너스 2분의 b 더하기 b. 그러면 2분의 b. 근데 b가 음수야. 음수네.
음수네.
음수네. 그럼 이게 그래프가 어떻게 그려져야 될까?
아, 근데 그렇다 해도 안 돼요.
그러면
그렇게 되니까. 네, 저렇게 그려지네.
이렇게, 그죠? 이렇게 그려지면서
아니, 오른쪽에서 한 번 더 곱해요.
오른쪽에서 왼쪽에서 이런 식으로 될 수밖에 없다는 얘기죠.
아, 왼쪽에 그럼. 이렇다. 네.
이렇게 되면
이렇다 해도 안 돼요.
t부터 마이너스 t까지.
T가 0보다 아주 살짝 큰 경우면은 최대값이 F0이 되니까 얘도 안 돼요.
아, 그렇죠, 그렇죠. 얘도 좀 안 되겠. T가 0보다 살짝 크다? T가 0보다 살짝 크다?
그러니까 한 마이너스 2a분의 B보다 작으면
그냥 솔직히 얘기해서 한 마이너스 t가 이 정도 나오고 t가 이 정도 나올 수도 있다는 얘기지 이게. 그래서 이제 얘도 안 되고. 그래프가 사실 이 모습밖에 뭐 될 만한 게 없을 것 같아. 그래프가. 일단 저기까지 우리가 해주시고.
사실 이번 나오니까.
그래서 일단 A가 양수야. A가 양수. 일단 A가 양수. 그래서 이제 A가 양수.
그럼 B도 자동적으로 음수가 됩니다. 아, 양수가 됩니다.
A가 양수고 요 상태가 돼서 요 상태 그래프가 돼가지고 일단 A가 양수, B가 양수.
저게 음수.
일단 요게 축하가 튀어나오고 그 다음에 그 K부터 K 플러스 2 사이에 있는 이미 일단 MT가 뭐냐면 일단 MT가 마이너스 T부터 T까지 중에서 최소값이거든. 최소값. 그럼 보자. 최소값. T가 한 이 정도쯤 있어. 그럼 최소값 뭐가 되겠어? 여러분.
최소값이요?
마이너스 T부터 T까지 최소값.
0이요.
0이지. 그러니까 요거 있죠? 요쪽 이 마이너스 T가 이렇게 올 동안.
마이너스 A분의 B까지만.
그러니까 여기 이 정도쯤에 A분의 B.
그때까지 다 0이죠.
그때까지는 요 FT는 뭐죠? MT 그래프는 그냥 다 0이야.
그렇습니다.
0, 0으로, 0으로 이렇게 쭉 간다는 얘기죠. 그러다가 T가 얘를 넘어가는 순간, 어떻게 되겠어? 이렇게 쭉 여기까지, 그래서 요렇게 똑같이 내려오겠죠.
네.
똑같이 내려오는데, 그런데 또 T, 마이너스 T가 또 한 이 정도쯤 있다고 치면은 최소값이니까 여기서 어떻게 돼?
쭉 가죠.
요렇게 가는 거. 이렇게 가는 거.
그렇습니다.
아, 요게 지금, 요게, 맞죠?
저기 T 범위로 나눠진 거예요.
T, T, T.
T 범위. 반대. 반대로 그려줘야 되는 거 아니에요?
아, 이게,
아, 오른쪽이 T가 작은 거예요? T가 오른쪽으로 갈수록 작은 거예요? 그러면은
T가 어디까지? 여기까지. T가 여기까지 오는 거야. T가 여기까지 오고. 아, 선생님 좀 잘못 그렸다.
반대로 그려야 되는 거예요.
아, 반대. T가 0으로 쭉 오다가, <clears throat> T가 요 A분의 B를 슬쩍 넘어가는 순간, 그때는 최소값이 이걸 따라서 가는 거거든. 그러니까 여기서 어떻게?
그렇습니다.
요렇게 따라온다는 얘기죠. 여기서 요렇게.
네.
네.
그러다가 또 T가 여기를 이제 이걸 슬쩍 넘어가는 순간 여기서 이렇게 쭉 간다는 얘기죠.
쭉 가죠.
이렇게.
네.
여기까지 됐죠?
네.
자, 그런데 K에서 K 더하기 2에 있는 임의의 실수 T에 대해서만 MT하고 F-T. F-T는 얘를 이렇게 슉 대칭한 거거든, Y축에 대해서.
네.
그런데 지금 얘가 그러니까 결국 이게 의미하는 건 결국 여기부터 여기까지가 K 플러스 2다.
저게 딱 마이너스 F. 아, F 마이너스 T네. K, K 플러스 2라는 거죠.
이제 이걸 의미하는 거지.
그렇습니다. 네.
어떻게 됐어요?
그래서 하기 실패한 거였어요.
와.
미분에서 저걸 마이너스 K 빼기 2를 넣으면 되는 거거든요.
<laughs> 이거 좀 그 다음에 좀 우리가 계산을 좀 해야 되는데, A 양수, B가 양수.
그래가지고 성립한다.
그냥 했다 하고 보는 게 빠를 것 같아요. 답이 없습니다.
그 다음에 integral 1부터 5까지 e의 t승 곱하기 mt. 그 다음에 이제 보자. 그 다음에 그 integral 1부터 5까지 e의 t승 플러스 곱하기 mt mt의 dt. 자, 요게 지금 3분의 7 빼기 8, 2다. 1부터 5까지. 1부터 5까지. 자, 그러면 이제 요거는 좀 계산을 좀 해줘야겠네요. 아이고.
근데 이렇게 되면 부분적분 해야 되겠죠. K 값을 근데 일단 구해야 돼요.
좀 미분을 좀 하긴 해야겠네. 귀찮지만은.
미분하고 넣어야 돼요. 어쩔 수 없습니다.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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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clears throat> 여기 여기 여기를 어쨌든 간에 여기를 좀 어쨌든 우리가 미분값을 좀 한번 해줘야겠. 여기를 이제 알파하고 놨을 때 여기가 이제 마이너스 알파인데 뭐 A하고 B에 대해서 지금 나온 게 전혀 없죠?
네.
그럼 f-x f-x는 2x승 x3승 ax 3승 더하기 bx 제곱 그 다음에 더하기 2x승 그 다음에 뭐죠? 3ax 제곱 플러스 2bx. 그러면 얘는 2의 x승에 a의 x 3승. 요거하고 요거 두 개 더하면 3a 플러스 b의 x제곱 그 다음에 더하기 2bx. 자, 그러면 요건 x 곱하기 2의 x승에 ax 제곱 더하기 3a 플러스 b의 x 더하기 2b. 뭐 여기까지는 오겠죠?
그렇습니다.
자, 여기까지는 오는데 여기서 여기 나도 잘 안 보이네. 예.
그 다음에 그 a분의 b가 k고
a분의 b가 k고
k고 그래서 마이너스 알파가 k 플러스 2라는 걸요 이용해서 여기다 넣어요.
<laughs> k고
지금 f prime 알파가 0이니까
그러니까 요거의 한 근이 이거의 한 근이 마이너스 k 마이너스 2란 얘기지.
그렇습니다.
마이너스 k 마이너스
저걸 넣어서 계산을 다 해야 돼요.
마이너스 k 마이너스 2를 넣어서 우리가 이제 계산을 해야죠.
그냥 보면 그냥
그러니까 요거의 그러니까 은 0을 놨을 때 요거의 한 근이 지금 마이너스 k 마이너스 2다 라는 이제 이런 게 되는 거죠. 마이너스 k 빼기. 그러면 귀찮지만은 여기다가
B B는 AK로 넣어서 다 정리를 해봐야 됩니다.
마이너스 K 빼기 2, 마이너스 K 빼기 2가 뭐 이쪽에서 하나 나오고 여기다가 집어넣어야죠. 그러면 A에 마이너스 K 빼기 2의 제곱 더하기 3A 더하기 B에 마이너스 K 빼기 2 더하기 2B가 0이더라. 요게 나온다 이거죠. 나오고 그 다음에
B는 AK라 해서 넣어야 돼요.
뭐 하나 빠진 것 같은데 뭐 하나가 맞죠? 여기까지 지금?
네, B는 AK로 해가지고
B 대신에 <clears throat> 아이고 이거 되게 되게 귀찮다.
그냥 계산 어차피 똑같은 거니까 그냥 보죠. <laughs> 제가 알기로 K가 2가 나오는 걸로 알고 있어요.
그 A분의 B가 K, A분의 B가 K. 그러니까 B는 그러니까 A분의 B가 K니까 B 대신에 AK 집어넣어야죠. 그러니까 B 대신에 AK.
그렇습니다.
그래서 A에 마이너스 K 마이너스 2의 제곱. B 대신에 AK 집어넣으면 3A 플러스 AK. 그 다음에 마이너스 K 마이너스 2 더하기 B 대신에 AK. 그러면 2AK. 자는 0. 여기 나오고 그 다음에 요거를 우리가 이제 정리를 하면 이걸 정리를 하면 얘를 정리를 하면은 얘를 정리한 거. 아, 이건 이제 노가다가 되는 거죠. 이거 정리한 거.
예.
노가다를 띄워주면 뭐가 나오냐면 a 곱하기 k 빼기 2는 0. 이렇게 나옵니다.
그래서 K가 2가 나옵니다.
왜냐면 이게 보시면 봐봐. 여기 마이너스 k 빼기 2의 제곱은 여기서 나오는 게 ak 제곱 나오거든. 근데 여기서 보면 마이너스 k ak 곱하면 또 마이너스 ak 제곱 되는 거든. 노가다를 또 띄워줘야 돼. 근데 이제 a가 지금 0이 아니기 때문에 그래서 결국은 뭐야? K가 2더라 하는 게 나온다 이거죠. K가 2더라. K가 2.
네.
뭐 그 다음에는 뭐 일사천리죠. K가 2면 여기가 4가 되는 거고 그 다음에 이제
저거 넣어서 1에서 5까지 저거 적분을 해야 됩니다.
그렇죠, 그렇죠.
근데 일단 1에서 2까지가 어차피 0이니까
그렇죠. 1에서 2까지는 어차피 0이고 4에서 5까지도 0이고
4에서 5까지도 아, 4에서 5까지는 그 상수죠.
4에서 5까지는 그냥 상수로 해가지고 그 다음에 이제 우리가 이제 요 A하고 B를 구해야 되는데 그 A하고 B가 어떻게 나오죠, 여러분들? A하고 B가 어쨌든 이게
사실 안 나와요.
아, 지금 당장은 또 안 나오네.
저 계산해야 나와요.
그러면 아, 얘가 여기 위에 게 이 위에 게 결국 뭐로 바뀌냐면 integral 2에서 4까지 2에서 4까지 2의 t승 곱하기 2에서 4까지 2의 t승 곱하기 mt.
2에서 4까지.
요식이죠, 요식. 요식이
F-x예요.
F 마이너스 여기서 이제 F 마이너스 t죠.
아, 그쵸.
Dt 더하기 그 다음에 4부터 5까지는 요죠, 여기 그러니까 요 값이 이게 지금 F4죠, F4 곱하기 그 다음에 여기 지금 F4지, 얘도. 아니, F4하고 똑같은 게 아니라 F-4죠.
네.
F-4 계산한 게, 자, 이거 곱하기 그 다음에 뭐죠? 2의 T승인가? 2의 T승.
뒤에 그건 없어져도 되지 않아요?
dt. 아니요. 1부터 5까지니까.
아니, 4에서 5까지만 하면은 뒤에 건 필요 없는 거 아니에요? 2의 t승은 필요 없지 않아요?
앞에 요거? 아, 요거?
네. 아, 그래도 있어야 되는구나.
아, 요거 때문에.
아, 그렇네요.
아, 요거 때문에. 요거 때문에.
네.
요거 때문에. 그래서 얘 어차피 뭐 얘가 상수니까 그냥 값 나올 거고. 근데 요쪽 F-T. F-T는 잘 봐라. 저기 저 2의 T승 곱하기 F-T인데 이쪽은 또 재밌는 게 2의 T승 곱하기 F-T가 여기다가 이제 T, X에다가 마이너스 T 집어넣는 거야. 그럼 2의 마이너스 T 곱하기 T의 제곱 그다음에 마이너스 AT 플러스 B가 돼가 얘가 이것도 없어져요.
아,
그러니까 얘가 T제곱에 마이너스 AT 더하기 B가 돼요. 아, 요거를 요거 대신에 이제 싹 집어넣, 아, 여기서 요거 대신에 집어넣는 거죠. 집어넣으면 아이고 귀찮다.
집어넣어서 계산해야죠.
계산해야 돼 이제. 방법 없네 이제. 3차 나왔으니까 요거 좀 계산하고 이거 어차피 상수니까 계산하고 해가지고 이제 마지막 최종 정리를 해달라 하는 문제입니다. 네.
그래서 A, B 값을 바로 구하고 넣고 다시 3을 넣어서 계산을 하면은 나옵니다.
근데 이제 일단 여기서 K가 2이기 때문에 B는 2A입니다. B는 2A. 조식에다가 이제 B 대신에 또 2A 집어넣고 이제 최종 정리. 요것만 좀 우리가 좀 해주시면 될 것 같아요. 귀찮지만은 여기까지 하자.
많이 귀찮은 문제.
많이 많이 귀찮은 문제입니다. 자, 그래서 한번.